일, 이, 삼 세대 아이돌 분들이 같이 하시는 건데 거기서 나온 에피소드 없었는지 궁금하고요. 아, 그리고 아이고, 아, 네. 에피소드 궁금합니다. 에피소드 말해주세요.
네, 여행하는 기간에서 있었던 에피소드가 혹시 있으실까요?
어, 공항에서 만나기 전까지 다른 패널, 게스트 패널들에 대해서 전혀 정보를 주지 않으셨는데요. 공항에서 처음 만났어요. 근데 저도 어, 음악 방송을 하러 방송국에 간 지 오래되다 보니까 사실 우리 후배님들 공연하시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티비로만 접하던 친구들이어서 아, 되게 어색하고 막 아, 뭔가 서로 어려워하고 처음에는 그랬거든요. 근데 토니 선배님께서 딱 오시니까 뭔가 저도 마음의 안정이 찾아오고 <laughs> 뭔가 굉장히 의지를 하게 되고, 아, 물론 선배님, 아, 그쵸. 선배님 솔로 활동할 때는 저희가 겹쳐가지고 음악방송을 종종 같이 했었어서 좀 익숙해서 굉장히 마음에 위로가 많이 됐어요. <laughs> 네, 에피소드예요. 네, 저한테 굉장히 감동적인 일이었기 때문에.
네. <laughs> 네, 좋습니다. 혹시 다른 분들은 에피소드 있으실까요?
네, 엠제이입니다. 어, 저희가 촬영하면서 그 원주민분들이 사시는 곳에 가서 먹는 촬영을 한 적이 있는데 어, 거기에 갑오징어 맛이 난다는 음식이 있다고 해가지고 네, 그래서 저희가 어, 무슨 음식이길래 갑오징어 맛이 날까 하고 되게 궁금했어요.
오징어.
네, 그래서 뭐 같은 해산물 종류겠지 하고 기대를 했는데 어, 생각과 다르게 코코넛이라는 거예요.
어.
네, 근데 코코넛을 이렇게 하나하나 다 이렇게 썰어주셔서 저희를 다 갖다 주셨는데 저는 당연히 안 믿었죠. 아, 이게 어떻게 갑오징어 맛이 나냐.
음.
근데 멤버 멤버 한 명 한 명씩 딱 입에 넣는 순간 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너무 신기해가지고 초코초장이 있길래 초장을 찍어서 먹었어요.
네. 네.
근데 진짜로 갑오징어 맛이 나요.
갑오징어가.
이거 정말 이거 무조건 드셔보세요, 여러분들.
<laughs>
그러니까 갑오징어가 드시고 싶을 때는 코코넛을 드셔보세요. 이거 진짜 이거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아.
이거 진짜 드셔보셔야 돼요.
네, 좋은 꿀팁까지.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잘 들었습니다. 혹시 다른 분 있으실까요?
네, 어, 저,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저희가 마지막 날에 보냈던 이제 식사 시간이 좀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은데, 뭔가 아까 얘기하셨듯이 이제 선배님들과 이렇게 같이 뭔가 얘기를 할 때 뭔가 그 아이돌이라는 하나의 뭔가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뭉쳤을 때 되게 공감대가 굉장히 세게 이렇게 다가왔어가지고 선배님들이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때 뭔가 아 이래서 우리 감독님이 또 이렇게 일, 이, 삼 세대 아이돌로서 이렇게 모-, 뭉치게 만들어 주셨구나라는 생각이 든 것 같아서 굉장히 좋아. 네. <laughs> 아니, 그때 그게, 그게 너무 기억에 남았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만 봐도 너무너무 분위기가 좋았던 게 느껴지는데.